드립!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의 중심보다는 새롭게 시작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수요일입니다. 오늘따라 목소리에 힘이 팍팍, 몸에 에너지가 들끓는 기분이 듭니다. 그럼 에너제틱한 오늘 방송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 내볼게요. 4월엔 부족하지만 5월엔 풍족한 것은 뭘까요? 자, 여기 힌트 나갑니다. 제가 오늘 왜 이렇게 힘찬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정답은 바로 공휴일이죠. 4월엔 유일하게 있던 식목일도 없어졌고 중간고사와 함께 정말 빡빡한 일정을 보냈잖아요. 5월에는 국가공휴일로 어린이날, 석가탄신일이 있습니다. 또한 가정의 달과 잘 어울리는 어버이날, 스승의 날도 있죠. 바로 어제는 어린이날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그 하루가 오늘 저에게 정말 힘이 되어주네요. 영양소 중에 비타민이 있잖아요. 탄수화물, 단백질처럼 살기 위해서 꼭 필수 불가결한 성분은 아니지만 비타민이 부족하면 결핍 증상이 나타나죠. 휴식이 그런 것 같아요. 물, 음식, 돈, 뭐 이런 것들처럼 인생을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사는 동안 휴식이 없다면 우린 지쳐 쓰러지고 말 거예요. 특히 공휴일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찾아오는 정말 소중한 존재죠. 야, 5월엔 무려 이틀이나 있다니. 빡빡한 4월을 보내신 우리 학우 여러분들, 이제 좀 놀아볼까요? 그럼 휴식을 지향하는 5월 6일 아침 방송 첫 곡 듣고 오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양성래입니다. 김동률의 출발. 공휴일과 주말이 연속되면 황금 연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얼마나 이날을 기다려왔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아, 황금이라뇨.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가 느껴집니다.
우리나라만 쉬는 날이 길게 이어지는 날을 황금연휴라고 부를까요? 사실 영어식 표현에도 골든 위크라는 말이 있습니다. 황금주라는 뜻이겠죠. 남녀노소 국적 불문하고 누구든 휴식을 필요로 하고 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열심히 살았잖아요. 이번 달은 적당히 쉬어봅시다. 쉬어보자고 하는데 뭘 할지 모르시겠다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강력 추천해드릴게요. 특히 벚꽃 구경을 가지 못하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바로 에버랜드입니다. 에버랜드? 너무 식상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끝까지 들어주세요. 5월달 에버랜드에 장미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4월에 개최되었던 튤립 축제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 속에 성공적으로 끝마쳤었는데요. 이번 달에 열리는 장미축제도 정말 아름다울 것 같으니까 한 번씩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누구나 할 수 있는 이 한마디의 출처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H카드사의 광고입니다. 이 카드로 할인받고 즐겁게 놀다 오라는 광고의 카피라이트였죠. 이 간단한 문장이 귀에 쏙쏙 들어올 수 있었던 이유에는 공감되는 말뿐만 아니라 배경음악도 있었을 거예요. 그럼 우리 이 노래 들으면서 여행 떠나는 느낌 한번 내볼까요? 사이먼 앤 가펑클의 The Boxer. 자, 이제 노래도 듣고 오셨으니까 떠날 준비 다 되셨나요? 저도 놀러가고 싶은 기분이 팍팍 드는데요. 해수욕장, 아이스링크장, 수영장 등등 이름만 들어도 시원한 그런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야, 그 뭐냐, 느낌적인 느낌 있잖아요. 저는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이래봬도 제가 섬세한 남자입니다. 그럼 이제 저도 열심히 일했으니 한번 떠나볼까요? 5월 6일 아침 애드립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제작 윤석준, 기술 최윤지, 진행의 양성래였습니다.